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방에서 먹는 맛있는 한잔 방구석포차티비의 백탱구입니다. 자, 오늘은 노브랜드 매장에서 쇼핑을 하다가 간단하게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을 수 있는 마늘 오리불고기랑 버섯 소불고기를 가져와 봤는데요. 가격은 오리불고기가 육천오백팔십 원, 소불고기가 사천구백팔십 원이고 원산지는 소불고기는 호주산, 오리불고기는 국내산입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진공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그대로 넣고 각각 팔 분 돌려주면 되거든요. 구멍도 뚫어줄 필요가 없이 그냥 돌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전자레인지에 각각 팔 분씩 한번 돌려봤고요. 먼저 가까이서 잠깐 볼게요. 자, 요게 마늘 오리불고기, 요거는 이제 버섯 소불고기예요. 약간 뚝배기 불고기 느낌 나네요. 지금 보니까 양적으로는 딱 혼자 먹기 좋은 양이고 혼자 술 한잔 한 다음에 밥까지 비벼 먹기 딱 좋은 정도의 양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두 개를 구매했기 때문에 항상 그렇듯 맛있는 거 먹을 때만 나오시는 분 있죠? 바로 김탱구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탱구입니다.
먼저 소불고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자, 소불고기 이렇게 제법 모양새는 갖춘 것 같습니다.
음,
음. 요게 맛이 그냥 딱 일반 기사식당에서 시켜 먹는 그런 소불고기 있잖아요. 뚝배기 불고기에서 국물 좀 뺀 느낌. 딱 그 맛인데?
음,
음, 딱 뚝불이네.
음, 음,
그냥 호불호 없는 맛. 정말 딱히 크게 칭찬할 건 없지만 깔 것도 없어. 웬만한 기사식당에서 나오는 그런 소불고기 느낌인데 오히려 간은 못하는 데보단 맛있습니다. 이번엔 마늘불고기. 자, 이렇게 마늘이랑 같이 하나 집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이 오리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리 특유의 누린내는 조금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간이 약간 제육볶음 양념인데 간이 너무 세. 원래 제육볶음에 고추장 양념이 간이 좀 센 건 맞는데 그걸 감안해도 조금 셉니다. 자, 일단 첫 잔 한번 적셔 봅시다. 아우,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알배추에다가 쌈 한번 싸가지고 알배추에다가 소불고기랑 버섯만 올려서 음, 쌈은 훨씬 낫네.
음.
음. 이게 어찌 보면 밥 반찬 느낌이기 때문에 간이 조금 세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배추랑 같이 먹으니까 훨씬 더 간이 잘 맞네. 이번에 간이 좀 셌었던 오리도 한번, 자, 이렇게 마늘이랑 올려서 음, 오리도 싸먹으니까 훨씬 낫긴 한데 항상 끝맛에 그치?
약간 인위적인 맛이 나지 않아?
약간 인위적인 맛 하나 나네. 마늘오리 불고기는 사람 취향이라는 게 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로스 같은 스타일로 나왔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 국내산 오리고기 좋은 거 썼는데. 자, 두 번째 잔 적셔 봅시다.
뭐?
개인적으로 버섯 소불고기는 뚝배기 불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보통 시중에서 뚝불이 육칠천 원 하는데 물론 반찬도 없고 밥은 없지만 사천구백팔십 원에 양도 꽤 됩니다. 알차게 느낄 수 있어서 요건 추천드리고 싶고, 요 마늘 오리 불고기는 솔직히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 자, 요 마지막 한 쌈 딱 먹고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잔 한번 적셔 봅시다. 자, 지금까지 노브랜드의 버섯 소불고기랑 마늘 오리불고기를 먹어봤는데 이걸 이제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자면 소불고기는 맛있습니다. 시중에서 사먹는 소불고기랑 큰 차이 없었고 간이 어느 정도 돼있기 때문에 종이컵 물 반컵 정도 넣고 당면 넣어가지고 뚝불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소불고기였고요. 마늘 오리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향에 민감하지 않은 분들이라던가 간이 센 걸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아니라면은 솔직하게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약간의 아쉬움은 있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은 여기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